누가복음 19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1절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이때는 수난주간 전 목요일 정도로 짐작됩니다. 2절입니다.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당시 세리는 로마의 막강한 공권력을 이용하여 세금을 부과 징수할 수 있었기에 부자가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3절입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돌 무화과 나무는 열매는 무화과이고 잎은 뽕잎인 나무로서 요단강 지역에서 많이 자란다고 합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예수님과 삭개오와의 만남은 주권적 초대로 이루어졌는데 비록 죄인이지만 믿기 위해 적극성을 띤 자와 겸손한 자들을 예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6절입니다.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예수님의 부르심과 부르심을 받은 자의 영접과 순종이 구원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7절입니다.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당시 유대인들은 왜곡된 선민의식에 근거한 교만과 자기 의를 과시하는 형식주의로 인해 타인을 비판하는 일을 열심히 하였다고 합니다. 8절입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율법에 따르면 도둑질한 것은 4배로 갚아야 합니다. 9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참된 믿음의 소유자라는 사실을 강조하셨습니다. 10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귀신 들린 자, 나병 환자, 언어장애인, 청각장애인, 시각장애인 등과 같은 사람들을 치유하고 삭개오와 같은 죄인들을 구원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것이 예수님의 전체적인 삶을 요약한 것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본절은 헤롯의 아들 아켈라오가 왕권을 받으러 로마로 떠난 이야기와 비슷하기에 정치 야사를 비유로 쓰셨다고 보기도 합니다. 13절입니다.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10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마태복음 25장에서는 달란트로 기록했는데 한 므나가 노동자 100일의 품삯입니다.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아켈라오가 왕이 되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 특사를 파견하였다고 합니다. 15절입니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이 비유에 담긴 종말론적 의미는 마지막 심판날에 모든 사람이 일평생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16절입니다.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나이다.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최대의 노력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17절입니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능력급으로 보상함을 말하고 있는데 포도원 품꾼의 비유는 천국에 들어가는 조건의 비유로 이른 아침에 와서 일한 사람과 17시에 온 사람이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습니다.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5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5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일반적 상업관계를 사용하여 이야기하심으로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한 배려를 하셨습니다. 20절입니다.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었나이다. 당시에는 땅에 묻어서 보관하는 방법이 널리 알려졌지만 수건에 싸서 보관하는 방법도 랍비 문서에서 나타난다고 합니다. 21절입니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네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10 므나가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10 므나가 있나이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구제할 때도 정한 만큼만 했다고 합니다. 26절입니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본 이야기의 초점은 작은 일에 충성하는 데 있고 심판의 대상은 전체 삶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27절입니다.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켈라오가 왕위를 받고 돌아온 후 자신을 반대했던 사람들을 학살했던 사건과 비슷합니다. 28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나귀 새끼를 무엇에 쓰려는 것인지를 묻는 것 같습니다. 34절입니다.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겉옷을 나귀에 걸쳐놓은 것은 안장 대신 사용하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왕이나 귀인에게 보이는 일반적인 존경의 표시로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36절입니다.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겉옷을 나귀 지나가는 길 위에 까는 행위는 왕에 대한 존경과 환영의 표시입니다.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본절은 예수님께서 왕으로 높아짐으로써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임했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39절입니다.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을 신성 모독으로 본 것 같기도 하고 이들이 예수님께 호의적인 바리새인들이라서 군중들의 환호를 시위로 오해한 로마 군대에 의해 물리적인 제지를 당할까봐 걱정이 되어 말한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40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우시는 장면이 이곳과 나사로의 죽음을 슬퍼해서 우시는 장면을 기록한 요한복음을 포함해 모두 두 번 나옵니다. 42절입니다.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본절에 너는 예루살렘 성이나 백성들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43절입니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AD 70년에 로마군에 의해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 티투스 장군에 의해 이루어진 일입니다. 44절입니다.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메시아인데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몰라보고 죽여버렸습니다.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사회 권력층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려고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48절입니다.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음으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명절을 지키러 온 사람 중에 열심 당원들도 있었을 것이기에 그들의 선동으로 인한 군중의 폭동을 우려했을 것입니다. 교회는 분명 성전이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에 합당한 장소가 된다면 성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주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임하셨을 때 내 몸이 성전이 된 것과 같은 경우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